아이를 보러오지 않는 전 남편에게 면접교섭 이행명령 신청할 수 있나요? 저는 결혼한 지 남편과 협의이혼을 했습니다. 초등학생 아들 둘에 대한 양육권은 제가 갖고 남편으로부터 양육비 150만 원씩을 받기로 했죠. 면접교섭은 자유롭게 정하기로 했습니다. 이혼하고 2년째까진 전 남편은 한 달에 한 번씩 아이들을 만나러 왔는데요. 6년이 지난 지금은 양육비도 주지 않고 아이들을 만나러 오지도 않습니다. 양육비는 법적으로 이행명령이나 감치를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. 면접교섭도 이행명령이나 감치 신청을 해서 약속을 지키게 할 수 있을까요?
면접교섭에 관해서 고정적인 약속 없이 정해두면 이행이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습니다.
협의이혼의 경우 면접교섭에 관한 절차?
협의이혼은 협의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를 당사자가 같이 법원에 가서 접수하고 숙려기간이 지나면 자의 양육과 친권자 결정서를 작성할 때 먼저 면접교섭 일시는 어떻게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정하는 것이 좋다는 내용의 작성 요령을 청구하도록 법원에서 권고하는 정도입니다.
재판상 이혼은?
소송기간이 길고 또 법원에서 그 부분에 관련된 결정을 다 내려야 되기 때문에 개입하는 범위가 넓습니다. 1차적으로는 교육 동영상을 시청해서 소관문을 작성하도록 하고 또 면접교섭을 하라는 내용으로 사전 처분을 내리기도 하고 이와 관련해서 분쟁이 심하면 초기에 가사조사를 받도록 실시해서 상담도 받을 수 있고 아니면 면접교섭 자체가 거의 안 되는 경우에는 시범 면접교섭이라고 해서 면접